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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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, 숨, 숨 그거 하겠다.
크림아, 제주도 언니 왔네. 갑자기 언니한테 오네. 동영상에.
할머니 등장하셔도 되나?
어.
내 유튜브,
유튜브 올리거든. 유튜브는 뭔지도 모른다.
니, <laughs> 니 얼굴 보인다고.
보이냐고, 내 얼굴. 아, 어떡해.
쓰리샷을 남겨야 된다고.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.
아니, 왜 찍는 스틱이 대박이다.
근데 왜 세 개는 어디 갔는데?
아니, 니 이거 쓰나? 보존해.
아니, 나 요즘 렌즈 안 낌.
아씨. 어, 괜찮네.
응?
안 낀 게 낫다. 자연스럽게, 맞지?
이상하더라. 얼굴이 익숙해졌다.
그래. 오히려 그거 같다. 크림. 크림이 머리 잘랐다니까, 할머니가. 어? 아니, 주둥이 넣고, 아, 혓바닥 넣고.
왜 시원하게 잘 깎았는데?
꼬라지 저기 나오는 거 봐.
니 좀 깠다. 예능 같다. 관찰 예능.
거짓말 봐.
관찰 예능, 관찰 예능.
따! 크림아. 할머니 이거 한번 먹을래? 크림아, 하지 마라.
내한테
할머니가, 할머니가 다 넣었어?
니 그애 우리는 다 봤나?
응? 응.
왜?
근데 할머니가 뭐 쪼매난 어린 것들이 뭐 하냐면서 막 할머니가 계속 뭐라 해가지고 집중해서 못 보겠더라니까. 할머니 때문에.
얘를 지금 쪼개는 집 빨고 지랄.
<laughs> 그러니까 뭐라 한다고. 뭐. 야! 이러다가 뺏긴디.
어떡해.
하지 마라. 그거 너가 너가 사는데 그 뭐 좋게 해놨더나 뭐.
<laughs> 제주도예요?
아니 아니 여기에서 너희 집인데 뭐 뭐 뭐 그거 가니까 막 번쩍거리고 나.
아, 진짜요?
유림 아파트.
니 안 가봤나?
반짝거리는 거는 못 봤는데.
그래, 없다니까.
뭐 근데 그
무슨 유림 아파트에 어떤 미용실 아줌마가 번쩍번쩍하다고 놀러가라고.
어.
<laughs> 별거 없었는데.
예쁘다고. 무슨 아파트에 놀러를 가냐고 내가.
<laughs>
크림아, 귀 어딨어? 귀? 제주도 언니 봐봐.
야! 나도 그애 우리는처럼 다큐멘터리 찍게.
아!
니랑 할머니랑 크림이로.
니도 없나?
네?
그 많아 그거.
소리만 나면 뭐. 바스라. 니만 본다, 니만. 세리야, 불러야지.
제리야.
어, 누구 누구인데?
세리야.
여기 수지, 수지라고 친구 강아지.
아, 그, 네 얼굴 개 싫어.
응, 나도 니 싫어.
너무 귀여워. 문 여는데?
크림이가 인사하는데? 아니, 알림이 울린다.
크림이 옛날에 얼마나 가다 톡 가다 톡
우리 할머니.
내가 이렇게는 우리 크림이 바나나. 그때 참 귀여웠다.
둘이 언젠가 만날 일이 있을까?
너는 놀아라, 아이고.
갑자기 여기 잔다.
이제 인사해라.
빠빠이.
안녕.
수지 안녕. 제리 안녕. 아니 아까 그 자연스러울 때가 예뻤다고 네 얼굴 갖다 대니까 크림이가 싫어한다 이거. 이거 뭔데?
아, 둘 닮았다.
여기는 순한 맛이랑 매운맛밖에 없다. 근데 매운맛이 진짜 개맵더라.
나 하루 종일 자니까 졸리네.
맞지? 나도. 많이 자니까 더 졸린다.
그니까. 이쁘다.
맞지? 내 얼굴 안 나오겠지?
지금 너무 귀엽다.
내 얼굴 안 나오겠지?
나온다.
아이씨.
크림이 탈출 시도하는데?
크림이 심하려워. 문 열어줄까?
야, 크림.
문 열어줄까요? 우리 언제 만날 수 있어? 그때 대봐야 하나? 근무표 모르지? 그때 대봐야 해.
안다. 지금 뭐 하는데?
아, 이거야. 업데이트 어떻게 해? 또 안 맞았어. 일 초도 뭐 하는 거야?
어?
어, 그래, 너.
<laughs> 먹고 이거 너무
<laughs>
올라가고 막 돌아다니는 위에서 콩콩콩콩.
크림이 유튜브 할 생각 없나? 왜? <laughs> 왜 크림이 귀엽다 얘가. 크림이 지금 표정 니 지금 개 속세 마음 아픈 표정인가? 지금 개 속상해하는가? 봐봐 지금 의기소침해 한다 얘가.
미안해 우리 공주님. 봐봐.
와 진짜.
미안해. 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 일곱 시 삼십 분. 딱 적당하지.
어.
들었어. 자차 보험인가 그 추가로.
어. 응.
해볼게.
크림이도 낮잠 잔다 했나?
크림이 하루 종일 잠만 잔다.
개부럽다.
이렇게 팔자가 팔자 아니야.
크림이 이게 어디가 등이야? 어디 <laughs> 머리가 있는 거야? <laughs>
이게 머리인 것 같은데?
머리가 거기가.
이거 뭐, 이거 꼬리인 것 같은데? 어? <laughs>
<laughs>
야, 미안. 잠 깨워서 미안.
아, 쏘리.
꼬리, 꼬리 있네.
<laughs> 아, 지금 표정이 너무 웃김. 다시 자.
크림이 났나요?
어?
미안하다. 빨리 걔 자세히 얘기 좀 해봐. 강아지야?
응, 귀엽지, 골든티.
아, 귀여워.
뭐 하는데, 니? 오, 힙합이가. 힙합이냐고?
어때?
야,
크림 언니 어때? 언니 예뻐?
빨리 힙합퍼 자세 취해봐봐.
이게 제일 힙한다, 이거.
해봐봐.
싫어.
<laughs> 아, 저기야.
아, 나는 진짜 이런 거 안 어울린다. 무슨. 야, 어떡해?
<laughs> 뭐라?
심하다.
어떡해.
너무 안 어울려서 난 깜짝 놀랐어. 크림 입어해줄까? 가지런하다. 볼래?
어, 맞네.
크림아, 이십 년 살 거지? 이십 년 살아. 알겠지? 이십 년 동안 오래오래 살아. 까지 살아야 돼. 엉덩이 조금 있어졌다.
어, 보자. 아, 치워라.
야, 크림아, 지가 보여달라 해놓고. 쟤 뭐야? 쟤랑 놀지 마.
어떻게 알아?
그냥 딱 보면 아이에스에프피 같아, 얘가.
뭐 말도 안 되는 소린데.
그냥 감성적이면서, 눈빛 봐봐. 감성적이면서 내성적이고, 밖에 나가면 힘들어서 집에 와야 돼, 빨리. 그냥 나랑 똑같다. 나는 이에스에프피고 얘는 아이에스에프피.
아, 그냥 니랑, 니랑 똑같은데 이제 니는 좀 외향적이고
어, 그 언니의 그 동생 똑같은 성격인데, 어, 나는 외향적인데 얘는 집을 좋아해. 불쌍해. 그래서 제주도 가면 힘들어 할 것 같아. 봐봐, 표정도 봐봐. 불쌍하게 생겼다, 얘가 생김새 자체가. 봐봐, 불쌍하게 생겼지.
니가 주인이어서 불쌍한 것 같은데.
미친놈이. 귀엽지?
아, 진짜 착하다, 크림이.
왜?
니랑 뽀뽀도 해주고.
가까이 가면, 아.
헉! 오.
이리 오시오. 야! 이리 와. 먹고 지금. 먹고.
줘! 이제 진짜 줘야 돼! 난 모르겠다. 힘들다, 지금. 숨 내쉬는 거 봐봐, 들어봐.
고민 중인가?
주세요. 언니 내일 산책하자, 언니랑. 안 가, 안 주면 안 가, 내일 산책. 안 간다.
고민 중인 건가?
해. 거기 산막공원 갈까? 이제 줘.
안 할래. 이거는 니티.
강아지가. <laughs> 이야, 크림이 완전히 멋쟁이네.
야, 뜯지 마. 야! 아, 뜯어 먹지 마. 니가 치울 거가, 김크림. 어? 어, 방금 엄청 화났다. 옆에, 여기, 여기다가 와와와 이랬다니까?
얘가 봐, 얘가 봤다.
님 지금 갈 생각이 없다.
어, 여기 시간이 좀 빠르게 흐르는 것 같은데, 이 집?
언니 배웅해주는 거야? 언니 간다.
아! 어, 그 빛난다, 크림이 눈에서.
그 눈?
건달 아니, 건달?
어, 건다른데.
아, 웃겨. 크림 니네 언니 웃기다.
할 일. 싫어.
앵콜, 앵콜, 앵콜.
싫어.
앵콜 한 번만 더, 제발.
아, 싫어. 진짜 안 할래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평생 소원, 평생 소원.